한 주의 외신 동향 What's on Korea에서 전해드립니다. 일본 강제징용 기업의 국내 자산에 대한 우리나라 법원의 압류명령 공시송달 효력이 사 일 영 시를 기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우리나라 대법원에서 일본제철이라는 한 일본 기업에 대해 한국인 강제징용 손해배상 확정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 년 만에 이 일본제철의 국내 자산에 대한 압류 명령이 실행될 수 있게 된 건데요. 이에 대해 일본 언론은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일본제철은 즉시 항고하겠다고 나서며 시간 끌기를 시작했고, 일본 정부에서는 일본 기업의 자산이 현금화되면 바로 보복 조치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독일 일간지에 실린 한 기고문이 눈길을 끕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룬트샤우에 실린 올바르게 기억하는 일이 항상 쉽지만은 않다라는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독일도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강제노동에 대한 뼈아픈 기억이 있지만 현재 희생자들에 대한 도덕적, 정치적 책임을 지고 있는 반면 일본 정부의 태도는 확실히 다르다면서 이천십팔 년 한국 대법원의 결정에 대해 전혀 반성의 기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 글은 이어서 독일도 쉽지 않았지만 책임을 지려는 노력을 통해 유럽 이웃 국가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쌓을 수 있었고 또 이런 노력은 독일인들 자신에게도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정부는 여러 사항을 예의주시하면서 대응 방향을 검토하는 한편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 노력을 계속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의 상반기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미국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미국과 중국에서 신차 수요가 약화되면서 전기차 배터리 매출이 전 세계적으로 이십삼 퍼센트가량 감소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 업체의 올해 상반기 매출이 증가한 겁니다. 우리 정부가 한국판 뉴딜, 그중에서도 그린 뉴딜 정책을 통해 전기차 배터리에 전폭적인 지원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속 더 많은 팬들이 케이팝을 더 쉽게 즐기고 있습니다. 사실 수백만 명의 케이팝 팬들이 전 세계 구석구석에 분포해 있었던 것에 비해 이들이 케이팝 콘서트나 사인회 등에 가기는 쉽지 않았는데요. 미국 포브스는 코로나십구 세계적 대유행 속에서 팬과 스타를 가깝게 하는 디지털 매체를 통해 케이팝 팬덤의 지리적 장벽이 사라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BTS의 유료 온라인 공연 방방콘 더 라이브는 라이브 스트리밍 콘서트 최다 시청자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티켓 가격도 일반 콘서트보다 더 저렴하고 훨씬 많은 인원이 시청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비대면 콘서트나 행사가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What's On Korea 최유미였습니다.